10월은 계절의 기운이 바뀌며 금의 힘은 서서히 사그라지고 수의 흐름이 살아나는 시기입니다. 이 변화는 재물, 인연, 기회운을 크게 흔드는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특히 사주적으로 대운이 한꺼번에 들어오는 띠들이 있습니다. 마치 바닷물이 차오르는 밀물처럼 재물, 명예, 귀인운이 동시에 몰려드는 5가지 띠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모두 부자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첫 번째는 쥐띠입니다. 수의 기운이 살아나는 시기와 가장 잘 맞는 띠입니다. 그동안 막혔던 재물과 인연이 풀리고 뜻밖의 기회, 금전운, 귀인운이 동시에 들어옵니다. 작은 선택도 큰 성과로 이어집니다. 두 번째는 용띠입니다. 변화의 중심에서는 띠답게 10월에는 권위와 재물운이 함께 상승합니다. 오래 준비한 일이 결실을 맺고 자존심을 세워줄 명예로운 자리가 찾아오는 달입니다. 세 번째는 뱀띠입니다. 지혜와 직관이 빛을 발하는 달입니다. 금의 기운이 마무리되며 뱀띠의 재물, 문서운이 활짝 열리고 투자, 계약, 승진 기회가 늘어납니다. 조용히 준비해온 힘이 세상 밖으로 드러나는 시기입니다. 네 번째는 말띠입니다. 불의 기운을 가진 말띠는 강한 추진력과 성취운을 얻게 됩니다. 막혔던 일이 속도감 있게 풀리며 특히 직장 사업운에서 대운이 크게 들어오는 달입니다. 다섯 번째는 개띠입니다. 신뢰와 인덕으로 대운을 여는 시기입니다. 10월에는 귀인의 도움, 동업자, 가족의 지지로 큰 성과를 얻게 되며 인연, 재물, 명예가 함께 따라오는 보답의 달이 됩니다.